아, 좋다. 자, 신부님도 우리 신랑님 마주 한번 볼 겁니다. 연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런 느낌은 우리 오늘 촬영하실 거기 때문에 신부님.
이거. 제가요? 제가 신부예요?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분장실은 익숙해.
메이크업 많이 받으셨나 봐요?
네, 일하면서 방송 분장.
채널A 뉴스 김태욱입니다.
신부님 왜 같이 안 오셨어요?
이럴 거면 그냥 뭐 하나 걸고 다닐게요. 결혼 날짜는 잡혀 있고요.
11월 14일 날 들어가실 건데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 군데 제가 다 예약을 해서 이것저것 다 하고 있어요. 집구한 해야 된다고. 나랑 결혼해 줄래? 근데 신부는 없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요?
얼마나 걸려요? 신랑 신부 메이크업 하는데? 20분.
신부는 얼마나 걸려요?
1시간 넘게. 왜냐면 신부는 한평생에서 제일 예뻐야 하는 날이잖아요. 신랑은 옆에서 꽃받침 해주는 거예요.
왜요? 신랑한테도 예뻐, 일평생에 가장 멋있어야 되는 날 아니에요?
멋있게 해드리는데 그만큼 시간이 안 걸립니다.
왜요?
신부는 헤어가 기시고 많이 들어가잖아요. 속눈썹도 들어가고.
저도 속눈썹 해주세요.
진짜요?
해주세요.
에? 아니 그냥 말인데.
그냥 가장 혼자 돋보이게 해주세요.
<laughs> 지금 눈빛이 달라지셨어 지금. 아, 이건 해봤어요. 시야가 확 튀어져요 이거 하면. 지울 수 있어요?
우와.
뭐가 달라?
눈썹이 보여. 너무 잘생기셨다.
예비 신랑으로서.
저를?
완전 좋죠. 이득이죠, 이득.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한테.
남자친구 있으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물어보시면 슬픕니다.
혹시 어떠세요? 혹시 오늘 같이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저도?
사람 보내는 거 쉽습니다.
차근차근 연습을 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평소 이상형이 어떻게 되셨어요?
박서준이요.
헤어스타일 비슷하다. 아, 헤어스타일.
아.
나 너 찾은 것 같다.
12월 14일에 시간 되세요?
제가 스케줄이 있어서.
공교롭게도 달력도 안 보셨는데 그죠? 뭔가 확실히.
머릿속에 기억하고.
아, 진짜요?
끝났어요?
질문한 이후로 짧아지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긴 또 뭔가요?
웨딩 촬영을 하는 세트장이고요.
그러면 여기 올라오는 길에 사진 찍으신 것도 다 대표님이 찍으신 거예요?
네, 저 촬영은 제가 진행했습니다. 네.
어떤 컨셉이 있어요?
네. 화사함, 뭐 즐거움, 행복함 이게 또 모티브다 보니까 웃는 모습이 또 빠질 수가 없거든요. 거의 모든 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웃는 게 어색해서요. 이런 사진 안 찍어봐서요. 내가 오늘 와서 인생 컷 하나 건져간다라는 마인드만 있으면 그 이들보다도 더 잘 나와요. 진짜 실제 커플이다 보니 사랑스러움이 있어요. 훨씬 더 느낌이 좋은데 오늘은 네, 제가 어떻게 리드를 해드려야 될지.
저는 자신 있거든요. 웃는 거나 뭐 이렇게 열정 이런 거.
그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오, 이분 그분 닮았다.
제니. 이분은 또 그분 닮았네? 슈퍼스타 K에 나왔던 장재인. 이렇게 생기발랄한 원샷도 나올 수 있나요?
그 신랑님만 가능하시다면 다 이런 거 좋아요.
이런 포즈 좋은데요?
네.
아, 싫어요. 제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네. 요즘은 신랑님처럼 욕심 많으신 분도 계세요.
아, 제가 욕심 있어서가 아니고요.
근데 오늘 상황이 그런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상황 뭐 일단 <laughs> 연출이 돼야 되는데.
빨리 찍어볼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와, 근데 이분 진짜 대박이다.
찍어볼게요, 이제.
가기 싫어. 나 아까 저 올라오는 길에 봤단 말이야. 아니, 또 봐버렸어. 최악이야. 아씨. 의욕이 이러니 생겨? 보셨어요?
네, 저도 심란해요 지금.
왜 하신다고 그걸? 아, 저는.
그러게요. 좋아요. 자, 그 상태 얼굴만 딱 돌려서 마네킹을 바라보세요.
어우, 씨, 무서워.
일단은 오늘 촬영은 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 한번 넣어보세요. 남자 돈 없어 보여요.
<laughs>
약간 각만 세운다는 느낌. 오케이, 그대로 시선. 네, 아 좋아요. 너무 느끼하고 너무 좋아 지금. 할 수 있어요? 그렇지. 그대로. 라사이 좋다. 하나 더, 하나, 둘.
시간 어때요?
자, 신랑님 그대로 신부님을 <laughs> 저도 참 힘들어요, 신랑님. 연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laughs> 마지막 하나만 더 갑니다. 하나, 둘. 그대로. 오케이, 여유 있게 카메라 봐주시고. 이게 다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할 수 있어. 여자친구가 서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 좋다. 어디다가 기대봐요.
눕힐까요, 신부를?
에? 네? 무서워. 이걸 왜 찍어, 이걸?
그럴듯한데?
뭐가 그럴듯해?
네, 조금 넘겨. 좋네요.
다 이상해, 여기.
괜찮아요. 그대로 우리 신부님 얼굴 한번 쳐다봐 주세요.
없어요, 얼굴이.
아니, 있어요. 기분 탓이야. 오케이, 그대로 하나, 둘. 아, 신부님도 너무 표정 좋네.
네.
너무 너무 재밌어.
나 지금 대표님들까지 신나 있는 게 난 너무 꼴 보기 싫어.
오랜만에 이런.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 하다가 지금
제가 어떻게 리드를 해드려야 될지.
그냥 어려운 거 없고 허리 잡고 그대로
제가요?
진짜로 안아주세요.
진짜.
무서워.
아니, 여기 보여, 여기. 잠깐만, 잠깐만.
딱 그대로 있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딱 좋아.
잠깐만, 그대로. 그대로 나왔어요?
오케이.
오, 무서워. 오, 깜짝아. 깜짝아. 뭐야.
너무 무서워하셔서.
아, 실질적인 신부님이 나타났어요.
오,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잠깐만요. 아, 거울 좀 보고 와야겠다.
<laughs> 자,
아, 근데 누구세요?
모델.
모델이세요? 와, 아이돌 같으셔. 너 너무 놀랬어.
하시네요, 원래.
아, 그래, 진짜로 아이돌 같아서 그래. 내가
그대로. 자, 부드럽게 미소만. 표정이 왜 이렇게 좋아지셨을까? 어? 너무 잘하는데? <laughs> 그렇지. 그 신랑님.
아, 못 보겠어. 마네킹 줘 차라리. 아,
손이 살짝 팔짱 두 마디 정도. 맞아요.
근데 진짜 떨려. 와.
그렇지. 그대로 마주 볼 거고요.
네?
마주 볼 거고요. 우리
양치 좀 하고 올게요. <laughs> 한숨 돌리는 게 필요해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도대체?
원하던 거 해드렸잖아요.
어?
원하던 거.
아, 그렇긴 한데 이게 와.
아, 완전 다르네.
김태욱이라고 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저는 이수진이요.
아, 이름도 예쁘시네요.
손가락 사이즈랑 빨리 물어봐요.
아, 맞아, 맞아. 손가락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와.
와, 진짜.
이걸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 미쳤다.
신데렐라 이거 막 맞으면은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맞으면 근데 거절을 안 하시네요, 이분도. 어? 맞는 거예요?
좀 큰 것 같아, 조금.
어? 근데?
몇 번째 지금 반지 끼는 거예요?
이렇게 끼신 거는 몇 번째야? 거의 첫 번째 아니에요? 손가락에 맞는지 한번 이거 껴봐도 될까요?
어머.
아, 이 느낌이 달라요, 진짜. 근데 이 웨딩드레스 딱 입으시니까 와, 나 진짜 너무 어려워, 이게 지금. 카메라 다 치우면 안 돼요. <laughs> 아, 나 지금 너무 민망해.
끼워본 적 있으세요?
저는 있죠.
커플링 많이 하셨대요.
결혼 반지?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어. 예, 마음이 편해졌어.
자, 시선은 마주 볼 거예요. 오케이.
안 보는데요?
자, 어?
<laughs> 저를 안 봐요.
아, 그러니까
아까 편해지셨다고.
네, 근데 또 불편하네요. 네.
신랑님이 우리 신부님 허리를 이렇게 살포시 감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자, 진심을 담아서 요컷 딱 찍고 마무리할게요. 그렇죠. 신랑이 뒤로 도망가면 우리 신부님 되게 들이대는 여자처럼 나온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 신랑이 치아. 으흥. 으흥. 힘들면 으흥. 소리내서 으흥. <laughs> 마지막 하나, 둘.
와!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어서 지금.
실제 신랑 신부면은 재밌죠.
저 드레스도 괜히 제가 고른 걸 입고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고 뭔가 선택을 할 때 내 의견도 많이 반영을 해야 되는구나, 같이 좀 해 나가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고, 진짜 신부였으면 배 잡을 때도 괜히 막 이렇게 간지럼도 피고 막 장난도 치고 할 것 같은데.
네. 네. 그럼요. 참 그러한 모습들이 제일 웨딩스러운 사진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하나 더. Good. Nice.
저희 마네킹이랑 하나 갈게요.
이게 마음 편해.
그렇지.
계속 보니까 또 정이 가네.
멋있게, 요번에는 분위기 있게. 아, 분위기 있게. 그렇죠. 집에 갈 때 되면 이렇게 다 잘해요. 누구든 다 잘해, 이렇게. 아유. 일단 이게 오늘 촬영하신 원본이에요.
어우,
원본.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런 식으로 가다가요. 이렇게.
몇 장을 고르는 거예요?
일단 기본 20컷. 그 이외에 뭐 원하시는 컷이 있으면 당연히 이런 표정만 해도 좋은 거죠. 네.
좋네요.
네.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다 예쁜데?
이거 좋다.
환자 돌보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좋다. 너무 요 정도 느낌도 좋네요. 아, 요 정도 느낌도 더 좋네요.
이거야?
진심 같아 보이잖아요. 네.
그럴 리가요.
이런 것도 괜찮고.
이렇게 밝게 웃는다고요? 신랑이? 마네킹 옆에서?
그러니까요. 본인이 웃으셨잖아요.
나는 왜 이런 게 어색하지?
아무쪼록 촬영하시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대표님이 고생했어요. 그래서 누구 소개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결혼 안 했기 때문에 그 뭐 웨딩 사진 뭐 그 대단한 거라고 그냥 대충 찍으면 되지 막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이제 좀 찍어보고 찍은 거를 보고 하니까 더 잘 찍고 싶다.
그렇죠. 네.
진짜 소중한 사진 하나 꼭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얘랑 같이 한번 사진 찍어보고 싶다, 흐뭇한 미소가 지어진다 하시는 그런 분이면 좋을 것 같아요.
I scrolled down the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